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Jin-ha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바비브라운과 함께하는 촉촉함을 유지시켜주는 겨울 쿨톤 메이크업입니다. 겨울에는 추운 찬 바람과 히터 등으로 인해 피부의 수분을 빼앗겨 굉장히 건조하고 피부 당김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피부의 수분을 빼앗기지 않으면서 촉촉한 메이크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델의 피부는 굉장히 얇은 편이며 약간의 주근깨가 있고 건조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 이번 베이스 메이크업의 효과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으며 강의를 통하여 커버되는 피부의 상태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베이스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촉촉한 물광 베이스입니다. 기초 단계에서부터 탄탄하게 피부의 유수분을 잡아주어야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여도 건조하지 않습니다. 스킨으로 피부결을 따라 닦아줍니다. 스킨이 피부에 촉촉하게 스며들도록 두들겨줍니다. 볼에서부터 크림을 스펀지로 골고루 펴줍니다. 바비브라운 프라이머로 피부를 고르게 정돈합니다. 파운데이션을 브러쉬에 묻혀 가장 붉은 볼에 집중적으로 발라줍니다. 브러쉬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며 발라줍니다. 볼과 이마에 바른 여분으로 코에 가볍게 발라줍니다.
소량의 파운데이션으로 눈두덩이의 피부톤을 밝혀줍니다. 눈에 바른 여분으로 인중과 턱에 발라줍니다. 잡티 커버를 위해 잡티가 있는 쪽에만 한 번 더 파운데이션으로 커버합니다. 파운데이션이 닿지 못한 콧볼 끝 부분은 중간 넓이의 브러쉬로 컨실러로 커버해줍니다. 입술 밑 부분과 입꼬리 부분의 피부톤을 컨실러로 밝혀줍니다. 모델의 눈썹 모양에 많이 벗어나지 않게 앞쪽 부분을 위로 채워주고 눈썹의 꼬리는 날렵하지만 약간의 아치형으로 그려줍니다. 눈썹 결에 따라 brow shadow로 빈 곳을 채워줍니다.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결에 따라 빗질해줍니다. Brow pencil로 눈썹 결에 맞게 그리면서 eyebrow 메이크업을 마무리해줍니다. 톤 다운된 cooltone의 shadow로 음영감을 준 뒤 블랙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여 신비하면서 몽환적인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핑크색보다 톤 다운된 컬러의 shadow를 사용하여 눈 모양에 맞게 넓게 펴줍니다. 총알 브러쉬를 사용하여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음영감을 더해줍니다. 블랙 라이너 펜슬로 아이라인의 가이드라인을 잡아줍니다.
펜슬로 가이드라인을 잡은 부분을 얇은 포인트 브러쉬로 경계를 그라데이션으로 풀어줍니다. 뷰러를 이용하여 속눈썹을 안쪽에서부터 끝까지 컬링을 줍니다. 가닥가닥의 속눈썹을 속눈썹의 빈 곳에 붙여주어 자연스럽게 채워줍니다. 마스카라를 이용해 인조 속눈썹과 원래 속눈썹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줍니다. 위에 사용했던 섀도우를 사용하여 under는 아주 살짝만 음영감을 표현합니다. 포인트 브러쉬를 사용하여 under의 끝부분과 눈꼬리를 자연스럽게 연결합니다. 베이스 메이크업의 촉촉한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 섀도우 타입의 블러셔가 아닌 이번에는 립스틱을 사용하여 생기를 주겠습니다. 광대 부분의 빗금을 잔잔하게 그려줍니다. 스펀지를 이용하여 자연스러운 발색을 위해 빠르게 펴줍니다.
얼굴의 외곽 부분은 머리카락이 달라붙기 때문에 shadow 타입의 shading을 사용하여 음영감을 주고 유분기가 금방 올라와 베이스가 잘 지워지는 부분인 T존 부위와 눈 밑 부분 역시 shadow 타입의 하이라이터를 사용하여 피부가 더 밝고 콧대가 높아 보이게 연출해줍니다. 유분이 생기기 쉬운 T존 부위는 shadow 타입의 하이라이터로 유분기를 잡아줍니다. 눈 밑 부분은 촉촉함을 유지하기 위해 아주 적은 양으로 눈 밑을 밝혀줍니다. 얼굴 윤곽 부분을 둥글리면서 부드럽게 쓸어줍니다. 모델의 입술 라인의 색이 진한 편이어서 컨실러로 입술 라인의 색을 죽여주고 입술 안쪽에서부터 lip을 발라줍니다. lip 브러쉬를 사용하여 안쪽은 진하게, 바깥쪽은 연하게 발라줍니다. 쿨톤 메이크업을 완성하였습니다. 평소 메이크업을 해도 건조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랫동안 촉촉함도 유지하고 피부도 보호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쿨톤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시고 마음껏 표현해보시길 바랍니다.